안녕하세요. 악어아빠 김줄스예요. 수조가 또 푸르딩딩 해졌죠. 원래는 이 수조에 불의옥잠하고 물배추를 가득 띄워서 이끼를 억제하고 있었는데 또 개판이 났습니다. 불의옥잠하고 물배추는 우리 피라루쿠가 뜯어먹고 이끼를 잘 뜯어먹는 애플스네일은 악두가 다 잡아먹었어요. 닥터피쉬들이 아직 살아있긴 한데 택도 없이 적어져서 수조가 다시 이끼 천국이 되고 있습니다. 폴립테루스랑 장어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끼가 꽉 차 있습니다. <laughs> 아, 어이가 없네요. 이끼 잡으려고 몇 달을 고생했는데 또 원점으로 돌아왔어요. 문제는 저 엄청나게 센 조명 때문입니다. 원래 물생활이 이끼 잡으면 수질 관리해야 되고 수질 잡으면 또 이끼 관리해야 되고 끊임없는 반복이긴 한데요. 이끼가 가득 차니까 수질이 안 좋아 보여서 그게 걱정입니다. 그렇다고 우리 악두를 위해서 사용되는 저 조명을 꺼버릴 순 없으니까 아휴, 산 넘어 산이에요.
리모컨 놔둬.
동물 키우는 건 쉬운 게 진짜 하나도 없습니다.
예.
밥 주는 것도 긴장 빡세게 해야 돼요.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 우리 물고기들. 먹고 싸는 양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래서 이끼도 더 많이 생기는 거고요.
고생하세요.
그래서 오늘 새 식구가 들어왔습니다. 바닥과 벽면에 가득 찬 이끼를 다 먹어줄 우리의 구원투수. 바로 우리의 알비노 비파예요. 와, <laughs> 간지나죠? 조명을 받으니까 황금색 빛이 나네요. 오, 무슨 꼭 UFO 같이 생겼어요.
지금도 수조에 비슷한 크기의 나비비파가 한 마리 있긴 한데요. 그 녀석이 이 큰 수조에 모든 이끼를 먹기는 사실상 불가능해서 제 지인분의 나비비파를 급하게 데려왔습니다. 벽에 딱 붙어서 숨만 몰아쉬고 있는 나비비파 알비노. 위에서 한참을 쳐다보던 아로와나가 <laughs> 훑어보고 갑니다. 이 넓은 수조의 이끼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사실 막막합니다. 이게 뭐야. 생물을 키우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실 이 수조는 저를 비롯해서 2명의 직원들이 같이 관리를 하고 있어요. 누가 이거 저보고 혼자만 관리하라고 했으면 도망갔을 거예요. 그냥 보기에는 쉬워 보이고 관리하는 것도 별거 없어 보이지만 생물을 키울 때는 반드시 별의 별 변수를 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진짜 힘듭니다, 이거. 오늘 들어간 나비비파가 일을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악어아빠 김줄스였어요. 아, 그리고 제발 메일 확인 좀 해주세요. 메일 확인 안 하시면 선물을 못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죽이죠.